기자님부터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앉아서 해도 될까요? 네.
아, 잠시만요. 제가 소개를 일일이 다 시켜드려야 되겠네. 예, 먼저 패널분들 함께 소개 먼저 해올리겠습니다. 우리 오마이뉴스 김종술 기자님, 예, 그리고 대전환경운동연합 이경호 사무처장님, 우리 금강유역 환경회의 우리 유진수 사무처장님, 그리고 정의당 세종시당 환경위원장이신 강영석 위원장님, 그리고 본 세종환경운동연합 박창재 사무처장님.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패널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11년 동안 금강을 1년에 한 340일 정도 들어가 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세종보를 다녀왔고요. 어제도 세종보를 다녀왔습니다. 세종보가 만들어지고 세종보가 만들어지기 전 지금 주차장 자리는 옛날 연기군 학생들이 가서 소풍을 가는 장소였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강은 저도 들어가 본 적이 있는데 지금 시기에 여울 물속에 들어가서 여울 낚시를 했던 곳입니다. 그곳에 이 세종보를 건설하고 첫 번째 민원이 발생했는데요. 물이 떨어지면서 소음 때문에 첫마을에서 민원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민원이 악취 민원, 세 번째 민원이 날파리 민원이 생겼었던 거죠. 그리고 그 세종보가 해체되기 직전, 아니 수문이 열리기 직전에 제가 JTBC하고 같이 배를 타고 상류를 들어가서 퇴적도 조사를 한번 한 사례가 있습니다. 퇴적도 조사를 했는데요. 세종보가 수심이 4m입니다. 보 높이도 4m고, 그래서 4m가 나와야 되는데 최대 깊은 곳이 2m, 보통 1m, 1.5m가 나왔죠. 나머지는 다 뻘층이 쌓였던 거죠. 그런 문제가 발생했고요. 특히 세종보는 4대강 사업 16개 보 중에 가장 먼저 시작했고 먼저 끝났습니다. 그래서 대우건설이 시공을 했는데 국가로부터 훈포장까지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보는 다 수문을 들어올리는 가동보인데 세종보만 유일하게 수문을 눕히는 방식, 최첨단 가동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전도식 가동보입니다. 2011년 준공 이후에 2012년도 수문을 열었는데 수문이 안 열렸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잠수부가 들어가서 청소를 하고 나서야 수문을 열었습니다. 16개 보 중에 수문 개방이 이루어진 최근까지 유일하게 1년에 서너 차례가 수문이 열렸던 곳이 세종보입니다. 왜? 수문이 원래 안 열립니다.
오작동 이만해서. 그 이유가 상류에서 내려온 퇴적토가 이 세종보 수문을 여는 유압 실린더 관을 덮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유압 실린더 관을 청소하고 나서야 수문이 열렸던 겁니다. 2016년에는 억지로 수공해서 한번 수문을 엽니다. 수문을 억지로 열다 보니까 유압 실린더 관이 터져버려요. 그래서 기름 유출이 발생했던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세종보 자체는 거대한 폭탄 덩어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작은 물그릇이 크게 만들어진 상태에서 갑자기 큰 비가 왔다. 그러면 이 댐 터지는 거죠. 이게 바로 인재로 이어지는 거고. 그래서 수문 개방하고 나서 주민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집값으로 알고 있습니다. 집값 하락하고 있다. 조망권이 떨어졌다. 엄청난 민원이 발생했어요. 뭐 수자원공사, 세종시청, 환경부 전화해서 집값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냐? 여러분 핸드폰에 세종시, 첫마을 아니면 이쪽에 살고 있는 마을, 아파트 바로 이름만 치시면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3년치 집값이 떨어졌는지 안 떨어졌는지 바로 그 자리에서 핸드폰에 검색이 됩니다. 집값 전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걱정하시는 게 세종시청 앞에 지금 강을 가로질러 보행교를 만들고 있습니다. 보행교를 만들고 있는데 세종보를 해체하고 나면은 그 보행교에 물이 없어진다. 그래서 모래가 다 드러나고 삐쩍 마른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것도 잘못된 논리입니다. 이 아래쪽에 세종보 위쪽에 보시면 금남교라는 다리가 있습니다. 모든 다리가 만들어질 때는 이 교각 보호를 하기 위해서 교각보호공 아래에 돌보 형태의 가물막이가 설치됩니다. 이 돌보 보호공이 설치됩니다. 그게 하나의 웅덩이처럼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세종보를 해체해도 세종시청 앞에 물은 비슷하게 있습니다. 수위가 굉장히 많이 떨어진다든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세종시청 앞에 수위가 1.5m에서 2m, 낮은 곳이 한 1m 되는데요. 거기에서 50cm에서 1m 이하 그 정도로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호수공원에 가져가는 물, 양화치수장에서 치수해서 가져가는데 혹시 물이 부족해지지 않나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예전에 호수공원에 가져가던 물은 금강물이 워낙 더러워서 가져가면서 정수 처리를 많이 걸쳤습니다. 그래서 세종시 호수공원이 처음에 만들어지고 어떤 이야기가 돌았느냐, 호수공원에 물고기 한 마리도 살지 않는다 라는 얘기가 있었죠. 실제로 너무 많은 약품 투입을 하다 보니까 브루길이나 큰입배스 외에는 물고기가 서식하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수문이 개방되고 지금은 이 수질 약품 투입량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여울성 어종들도 일부 발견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세종보 개방하고 나서 3개월 동안 똑같이 민원이 폭주했습니다. 어떤 민원이냐? 강바닥에 쌓였던 뻘들이 계속해서 씻겨 나가면서 악취 민원이 발생했죠. 그 악취 민원은 3개월 정도가 지나고 바로 해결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크고 작은 모래톱이 생겨나기 시작했던 거고요. 지금 세종시청, 아니 세종보 위쪽 아래쪽에 가서 보시면은 모래톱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한 4, 5개월 되던 해부터 상류에서 재첩이 떠내려왔어요. 세종보 부근에. 그리고 세종보 부근에 재첩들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흰수마자라는 물고기가 발견됐는데요. 흰수마자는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낙동강에 제일 많다라고 하는데 낙동강에서 발견된 사례가 3마리, 4마리, 5마리입니다. 얼마 전에 세종보 아래쪽에서 제가 현장에 다녀갔는데요. 31마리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크게 많이 나온 종입니다. 이 정도로 강이 좋아지고 있는데 좋아지고 집값이 떨어질 걱정이 전혀 없는데 주민들이